아내가 엄청난 트라우마가 발생을 하게 되니까 일시적으로 관계 중독에 걸려있는 배우자는 중단을 하게 됩니다. 그 시점이 마음을 추스리고 치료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시점이다. 그래서 그 시점을 놓치지 마시고 치료를 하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외도상담, 부부상담, 부부 성애 문제를 전문적으로 상담하고 있는 박수경 박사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배우자의 외도가 발생을 하면 트라우마가 생기죠. 한쪽은 관계 중독, 그러면 한쪽은 트라우마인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내가 엄청난 트라우마가 발생을 하게 되니까 일시적으로 관계 중독에 걸려있는 배우자는 중단을 하게 됩니다. 그 시점이 마음을 추스리고 치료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시점이다. 그래서 그 시점을 놓치지 마시고 치료를 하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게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요. 트라우마가 발생을 하고 난 다음에 이 트라우마에서 벗어나기 위한 수많은 노력들을 하게 되는데, 사실은 마음의 상처를 갖고 노력하는 것들은 마음의 상처를 더 많이 내는 요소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마음을 건강하게 치료하고 건강한 마음으로 또 서로 노력을 하고 이렇게 하셔야지 되는데, 뭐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외도 대상자와 만나지 않으니까 중단을 했으니까 외도 문제가 해결된 거야 라고 하고 믿고 신뢰하고 살아보려고 이렇게 노력들을 해요. 근데 실제로 그 트라우마가 생긴 쪽은 상대가 하는 말과 행동이 하나부터 열까지 있잖아요. 작은 먼지 하나까지 의식으로 다 들어와서 마음을 괴롭히기 때문에 불안해서 살 수가 없는 심리가 이제 작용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불안한 마음들이 증폭이 되면 분노도 이제 커지게 되고, 또 관계 중독에서 빠져나와서 아내와 함께 뭔가를 노력해 보려고 하지만 아내의 그런 반응에 스트레스가 이제 가중되기 시작하면 그 관계 중독에 있는 그런 관계 중독에서 나온 그 배우자도 뭔가를 노력을 하려고 해도 뭘 어떻게 노력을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부부가 최고의 위기를 맞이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그 위기 속에서 마음을 추스리셔서 이 외도 이전보다 더 행복한 부부로 살아가기 위한 그 마음 치료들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우선은 마음을 치료하는 것이 첫 번째 대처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주변에 뭐 자식이라던가 부모님들한테 알리는 거, 외도를 중단시키기 위해서 알려서 외도를 못하게 하는 게 대부분 대처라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근데 그거는 대처가 아니라 문제를 더 확산시키는 거고, 실제 이제 대처는 문제를 완화시키고 그 다음에 내가 분노와 상처가 이제 굉장히 커진 상태에서 마음이 불안해지고 있다. 그럼 우리의 마음은 가정을 지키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내 배우자를 아직 사랑하는 마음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만큼의 크기의 분노와 상처가 이제 마음속에서 작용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버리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상처가 발생을 했으니까 해결을 해야 된다라는 관점에서 뭐 이혼을 하자고 하고 상대한테 뭐 분노를 하면서 집을 나가라고 하고, 근데 실제 속마음에서는 내가 지키고 싶고 사랑하기 때문에 상처가 생긴 거거든요. 근데 그런 마음들을 모르고 그렇게 대처를 해서 나중에는 회복될 가능성까지 잃어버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외도가 발생을 하게 되면 평정심을 찾는다는 건 정말 힘든 일이고요. 정말 마음이 너무 불안해서 살 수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근데 그런 어떤 불안이나 분노는 아, 내가 아직은 사랑하는 마음이 남아있고 아직은 이 가정을 지키고 싶어서 이런 마음이 작용을 하는구나. 자기의 마음을 좀 정리를 하시면서 배우자와 함께 이혼할 때 이혼하고 헤어질 때 헤어지더라도 치료부터 하자라는 그런 마음, 그런 대처, 그 다음에 치료가 되고 나서 뭐 이혼할지 말지 또는 상간자를 어떻게 할지 대처를 해나가셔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의 부부들은 대처를 한다라고 하는 것들이 막 상간자를 소송하고 막 억지로 떼내고 부모님한테 알리고 그렇게 해서 못 만나게 하고 분노하고 막 내가 무섭게 하고 막 그렇게 해야 다시는 안 만날 것 같고 이런 방식으로 이제 대처를 하게 되는 건데요. 근데 그런 방식의 대처들은요, 상황을 더 악화시키고 내 마음이 더 빠른 속도로 이제 무너지게 된다. 그래서 일단 마음을 추스리시는 치료, 그 다음에 외도를 한 배우자가 치료에 오지 않는다면은 나라도 먼저 이제 마음의 평정심을 가질 수 있는 게 첫 번째 대처인 거예요. 그리고 나의 어떤 일상을 무너뜨리지 말고 유지하면서 하나하나 하나하나 차분하게 해결해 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가장 건강한 대처 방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